안녕하세요. IPAKYOLI TV 알림잔입니다. 이번에는 왜 무슬림들은 목례 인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목례 인사를 잘 하지 않고 악수로 대신 인사를 할까? 이 주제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질문은 여러분이 이슬람에 대해서 약간 아신다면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많이 하고 또 우더런에게는 세배를 하거나 뭐 돌아가신 분에게 절을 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이 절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상대방에게 존중을 표하는 의미도 있지만 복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슬람이라는 종교에서 이슬람이라는 것은 복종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신에 대한 절대적인 복종을 의미하는 종교가 바로 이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누구에게 복종을 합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우리의 부모님이나 오더른에게 복종을 해왔습니다. 그것이 유교 사상에 따른 결과일지라도 뭐 그것 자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더른에게 공경을 하고 또 우더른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 우리나라 전통사회를 이어오는 하나의 아름다운 문화였으니까요. 그런데 이슬람에서는 뭐 우더른에게 뭐 존중을 표하고 그런 것은 가능하지만 우더른이 절대적인 명령은 내릴 수가 없습니다. 우더른의 말씀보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무슬림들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신의 말씀이죠. 신의 말씀. 그래서 우리는 신에게 항상 복종하고 신을 두려워해야 할 의무가 있는데 만약에 제가 무슬림인데 상대방, 그냥 상대는 인간이죠. 인간에게 내가 이렇게 고개를 숙인다 혹은 절을 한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내가 신에게 복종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에게 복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인사를 하는 상대방에게 복종을 하는 것이죠. 물론 나의 마음은, 나의 진짜 의도는 그게 아니더라도 이슬람에서 이렇게 고개를 숙인다 혹은 절을 한다, 이것은 상대방에게 복종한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무슬림들은 신에게 복종을 해야 하는 것이지 어째서 인간에게 복종을 해야 하느냐, 이런 논리가 생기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이 중앙아시아에 가실 때 항상 사람들이 목례 인사를 하지 않고 어, 손으로 내밀어서 악수를 하는 광경을 많이 목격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중앙아시아 사람들과 이렇게 악수로 주로 인사를 하지 목례로 인사를 하는 것은 좀 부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중앙아시아에서 목례 인사를 아예 하지 않습니다. 거의 손을 내밀어서 악수를 하거나 그냥 아살라무 알라이쿰 이런 식으로 뭐 약시무시스 이런 식으로 안부를 묻는 정도로 눈을 똑바로 바라보고 대화를 하지 거의 고개를 숙인다거나 이런 식은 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어, 우즈벡이나 뭐 위구르나 뭐 카자키나 이런 사람들이 무조건 이제 고개를 안 숙이는 건 아니고, 뭐 콘서트장 같은 데 가시면은 가수들이 나오잖아요. 가수들이 관객들을 맞이했, 맞이했을 때 이 사람들이 관객들하고 악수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수들이나 연예인들은 보통 이렇게 눈 시선을 약간 정면으로 고정을 하면서 고개만 살짝 이렇게 숙이면서 아, 나 너희를 봤다. 너희 와서 정말 반갑다. 이런 정도로만 환영 인사를 하는 정도로만 그치지 이렇게 시선 자체를 바닥에 내리꽂지는 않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중앙아시아의 무슬림들이 목례 인사를 하지 않는 것, 절을 하지 않는 것은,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절을 하지 않는 것은 신에게 복종하는 것이 의무이기 때문이다. 인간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고 신에게 복종하는 것이 무슬림의 의무이기 때문이며, 어, 이러한 전통을 여러분은 어, 존중을 해주시는 의미로 악수를 해서 뭐 인사를 한다거나, 어, 요즘 같은 시기는 악수를 하기가 좀, 음, 꺼림칙하다고 하면은 그냥 인사로 말로 시선으로 인사를 하는 정도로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중앙아시아에 관심 있는 다양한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